네, 안녕하세요. 축복입니다. 이번 영상 고속도로에서 떼류기 A 소련 십 티어 중형전차 에이스 플레이입니다. 마스터 플레이입니다.
전차 전진.
일단 남팀하고 북팀하고 전차 구성을 봅시다. 양팀의 자주포 한 대씩, 그리고 구축 두 대, 그리고 중형과 헤비로 이루어져 있고, 어, 헤비가 굉장히 다수다. 양팀 다 헤비가 굉장히 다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어, 어디 팀이 됐든 간에 헤비가 시가지로 다수가 갔을 경우에 이제 라인전에서 이제 서로서로 잘 보조를 해주면은 굉장히 라인전하기 편하기도 하고, 어디 한 군데가 잘못 점사 맞으면은 어떤 아군들이나 뭐 상대방이나 누가 됐든 간에 관계없이 점사 맞은 걸로 쉽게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게 있죠. 자, 자주포탄이 빠졌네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 공격 준비 완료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기동 불가능. 적 전차 제압.
때리기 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육일 철갑탄이 흡수가 됐네요. 자, 아군 자주포가 상대방 이파이브한테 관통샷이 나가지고 라인전이 굉장히 쉽게 됐어요. 화재까지 나면서, 관통에 화재까지 나면서 뭐 거의 딸피 수준으로 넘어가 버렸고, 그래서 잘 쉽게 정리가 됐고, 센츄리온, 엑셀 센츄리온 같은 경우에 그냥 점사당해 쉽게 죽어버렸어요. 그래서 라인 전차 지금 체력 보시면 알겠지만 손실 거의 없죠. 두 대 상위 티어, 십 티어 전차를 잡은 거에 비하면요.
자, 이제 저는 자주포를 찾으러 갈 생각인데, 헤비, 그러니까 헤비라인으로 불리는, 통상적으로 헤비라인으로 불리는 시가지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고속도로 아래쪽을 통해 가지고 물가를 통해서 상대방 전차에게 가고자 해요. 제가 물가를 통해서 가고자 했던 이유는, 기동 루트의 선택의 이유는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고-, 여차하면 고속도로 아래쪽으로 숨어버려서 상대방 전차들이 스팟 당했을 때, 스팟 했을 때라 그럴까요? 상대방 전차한테 피격 노출 부위를 최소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습니다. 블라인드 샷.
관통 성공.
통곡 측면에서 열심히 뚫어두도록 하죠.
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제대로 맞췄습니다. 궤도 파괴.
일사공이 저를 쏘고 있지만 저 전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
왔어. 궤도 수리 완료.
관통하기 힘든 때리기, 아니, 통곡 같은 경우를 제가 한 발 쏴서 정리를 해주는 게 훨씬 나, 나으니까 그래서 그냥 쏴서 죽였고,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맞췄습니다.
포탑 볼따구 쪽으로 탄이 날아가면서 관통 처리된 것 같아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 하나 잡았고.
자, 일사공이 아군 이오공을 열심히 쏘고 있으니까 뒤를 때려줍시다. 기왕이면 sprocket 노렸지만 제대로 안 들어갔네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Sprocket.
관통 성공. 정말 잘 타고 있습니다.
트랙을 끊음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아군 전차들이 쏘기 편해진다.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그리고 쏘기 편해진 만큼 점사가 쉽게 이루어져서 상대방 전차가 상, 아니, 상대방 전차를 제압하기 편해진다. 이 정도라 생각됩니다. 지금 제가 상대방 베이스 캡 지역을 하나 핑을 찍었는데, 체력이 낮은 전차들은 이럴 때를 대비해서 그냥 보험으로 명확한 승리를 위해서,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 점령지를 밟고 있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.
맞췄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에이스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